박주영. 자, 슛! 골!
오, 들어갔어요. 자,
따라서 개인 패스 연결 박주영 뒤로 줬습니다. 데얀 슛! 골!
들어갔습니다.
방법이다라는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자, 붙여줍니다.
올라왔어요.
비었는데 슛!
들어갑니다.
오른쪽만은 확실히 공격. 오, 네, 찬스예요.
데얀입니다. 데얀 슛! 들어갑니다.
이석현 이어받고 왼쪽에 윤일록 박스 안쪽에서 요리조리 왼발 슈팅!
자, 결정해야죠. 좋아요.
윤일록 중앙입니다. 한번 제쳤고 오른발 슈팅!
자, 윤보상 골키퍼 있고요. 박주영 골입니다. 골. 달려갑니다. 골입니다.
문제 좀 붙여줍니다. 헤딩.
자, 기회요.
잡아놓고 황기우 뒤로 슬쩍 빼줍니다. 슛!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데얀이 갑니다. 데얀 슛!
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접어드는데요. 잘 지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데얀, 자, 데얀!
자, 반대쪽으로 가야죠. 들어갔어요.
윤일록 잡아찼고요.
뛰어주네요. 자, 들어갔어요.
공간 파고 들어주는데요. 이규로 하지만 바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들어갔습니다. FC 서울의 선제골. 걷어내는 FC 안양 세컨 볼 바로 때려봅니다. 자, 굴절이 됐는데요. 윤일록 발에 걸쳐줍니다.
자, 들어갔어요.
박상조 제외받은 주세종. 네, 돌려서 주세종 짧게 그렇죠. 더블 패스 박상조. 네, 진입하는데요. 네, 올라갑니다. 돌려진 볼. 그렇죠. 수비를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주세종 그렇죠.
고요한 이상호가 밀어주고 오른쪽 측면에서 낮게 반대방향 왼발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스피드가 있죠.
밀고 갑니다.
자, 빠졌어요.
찔러주고 박스 안쪽 열렸네요.
자, 들어갔습니다.
반대방향 박주영
자, 주심 휘슬 들어가네요.
다시 한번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딩 왼발 슛!
합니다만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는 팀이 계속해서 이길 수가 있겠고요. 데얀입니다. 슛! 위에서 드러냈었고요. 왼쪽 측면입니다. 김채우 쳐냅니다. 슈팅! 골!
들어가 공을 빼냅니다. 이석현, 마우링요 돌아섰고 마우링요가 찔러줍니다. 1대1 상황 만들어내네요. 이석현의 돌파 중앙에서 그대로 1대1 짧게 밀어주고 슛!
가볍게 벗겨냈고요. 크로스 올라갑니다. 데얀 쪽 뒤쪽에 윤승원 한번 접고 슛! 슛! 날카롭게 가는데요.
슛!
연결됐습니다. 윤승원 슛!
이공 헤더 들어갑니다. 왼쪽입니다. 심상민 띄워줬습니다. 헤더 골!
세 명 사이에서 공을 끝까지 지켜내고 있는 FC 서울입니다. 올라옵니다. 헤더 골! 돌아서면서 패스 굴절됐습니다. 이규로의 크로스 슛! 골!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으로 가슴으로 받아넣습니다. 왼발로 접습니다. 안쪽에서 또 한 번 접어넣고 슛! 자, 윤승원 데얀에게 왼쪽 흘려줬습니다.
좋습니다.
윤일록
윤일록 골!
박주영 슛! 들어갔습니다.
네. 많이 좋아졌네요.
박주영 돌아서는 박주영입니다. 다리 사이로 공을 빼냈습니다. 고요한 높게 떴고 슈팅! 쳐냅니다. 다시 한번 슈팅!
들어갑니다. 약간 낮게 헤딩 돌려놓습니다. 가슴으로 막아놓고 슈팅!
네. 다시 한번 코너킥. 네, 들어갔습니다. 골. 다시 헤딩 잡 놓고 네, 데얀, 네, 데얀. 자, 정면 오른쪽 데얀. 네, 한 골 만에 주세종. 자, 크로스 올라옵니다. 주세종의 크로스 헤딩. 다시 잡아 데얀 골!
올 시즌에 K리그 통산 100경기를 또 치른 이찬동. 서울의 공격 끊어냈습니다. 주세종 박스 안쪽 걷어냅니다. 애매한 볼처리 박주영 왼발 슛! 골! 이상호 바로 밀어줍니다. 안쪽으로 윤일록에게 윤일록 박스 안쪽 살아있습니다. 왼발 낮게
다시 한번 박스 구석에서 크로스 연결 헤딩!
자, 그대로 들어갑니다. 고요한
이 패스가 커트를 당합니다.
그대로 넣어줘야죠. 좋아요.
왼쪽으로 넣어줍니다.
자, 어떻게 되나요?
자, 주면서 움직입니다. 박스 안쪽까지
데얀 들어갑니다. 데얀 골!
서울의 코너킥 팬들이 골을 외치고 있는데요.
네.
조여 들어갑니다. 오른쪽 연결. 자, 크로스 넘어옵니다.
네, 조심해야 돼요.
코너킥. 자, 데얀 좋은 위치 헤더. 자, 박스 안쪽에서 밀어주고 슛!
훈련가 됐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왼발 크로스. 박스 안쪽. 자, 데얀 볼 받았습니다. 자, 돌면서 오른발 돌려줘. 들어갑니다. 골! 자, 데얀이 돌면서 반대편으로 중앙으로 라인 패스 아직 살아있습니다.
2대1이에요.
코바가 왼발 슛!
이거 때려야죠, 때려야죠.
들어갔어요. 골!
판정이 됐고.
한 번에 갑니다. 고요한 쪽으로 고요한 박스 안쪽에서 돌아섰고 고요한 데얀에게 슈팅 골!
코바입니다. 접어놓고 코바 다시 치고 갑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딩 뒤쪽에 윤일록
골! 차단해냈습니다. 다시 소유하고 있는 FC서울. 자, 완벽하게 찬스 열렸어요. 내려와야죠. 한번 잡고요. 오른발 슛! 골! 주세종이 붙여주었습니다. 오른발 좋아요. 그대로 골! 이상호 받고 오른발 크로스 붙여줍니다. 지금 자책골! 헤더로 방향을 돌려놓는 시도.
원터치 좋았어요.
오스마를 거쳤고요.
자, 빨리 슈팅 아니고요.
윤승원 한번 접고 내줬습니다. 오른발 슛! 완벽해요.
박주영. 좋은 위치 선취골 찬스.
본인의
박주영 슛!
그렇습니다.
코너킥
달려갑니다. 달려갑니다. 골입니다. 골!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프에서 길게 그렇죠. 골! 자, 이명준. 자, 우리가 네, 직접 슛! 이명준.
됐는데요.
네, 오른쪽 갑니다.
살았어요. 아니에요.
오스만
빠르게 나가야죠.
주세종.
됐는데
네, 그렇죠. 패스입니다. 왼쪽 갑니다. 네, 빠르게.
업사이드 아니고요.
자, 데얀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박스 안쪽 진입합니다. 데얀 골! 자, 득점으로. 네, 데얀 18호 골.
그렇습니다.
데얀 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데얀 뒤로 연결, 뒤쪽에서 받아냈습니다. 이명준 슈팅 골!
나와 있는 뒤쪽 공간을 확실하게 보고 노렸죠.
윤일록 꺾어줍니다. 데얀 반대편 골!
데얀 슛! 골!
아름다운 합작품 고요한.
데얀 고요한까지 이어지는 완벽한 패스.
이명주 왼쪽이 열렸습니다. 올라갑니다. 이규로 왼발 크로스 골!
뒤쪽! 골!
결국엔 데얀의 골로 인정이 되면서 다시 앞서가는 FC 서울입니다.